나서스, 아이번. 그리고 오늘은 서포터를 얘기를 할 거야. 이 두 챔피언의 약간 공통점과도 연계가 돼 있지. 나서스가 약간 밭을 간다고 하잖아, 우리가. 나서스가 농사를 이렇게 짓는 땅에다가 아이번이 자연을 사랑하는 나무를 약간 하나 만들어주고, 그러면 우리가 서포터에서 여기서 꽃을 피우는 거야. 꽃을. 그래서 오늘 할 챔피언이 뭐냐? 자이라. 의심하지 마. 우리가 엘씨케이를 볼 때나 아니면 롤이라는 게임을 할 때 그동안 그 시대를 관통하는 메타가 다 있었어. 우리가 이제 조합을 만드는 거야. 이 약간 세 개 딱 공통점 딱 있잖아. 꽃, 그리고 농사, 자연. 이 조합. 자연 중심적, 유기농. <laughs> 좀 더 글로벌하게 영어로다가 어? 네이처. 정복자 카르마랑 프로젝트 애쉬가 두 개가 더 있다. 이제 프로젝트 애쉬 같은 경우에는 아유, 그림으로 그리고 싶은데 잠시만요. 어? 프로젝트 애쉬. 프로젝트 애쉬가 왜 사기냐? 이 매날리기랑 궁극기의 사운드가 똑같아. 그 다음에 또 사기 스킨이 빨간색이 없으니까 어? 노란색인데 정복자 카르마다. 카르마는 이런 식으로 뾰족한 치마를 입었다. 이 Q가 원래는 이렇게 구분이 돼야 돼. 그냥 Q랑 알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앞에가 조금 더 막 요렇게 두터워야 되는데 정복자 카르마는 구분이 안 돼. 두 개가 그냥 똑같이 생겼어. 나무를 그린 다음에 <laughs> 이거 맞나 이거? <laughs> 여기서 꽃을 이렇게 그렸잖아. 땅에 씨앗도 심어줘야지. 씨앗 심고. 자, 나서스, 아이번, 자이라가 여기 세 개가 다 있는 거야. <laughs> 그럼 여기서 미드를 딱 그려줘야 돼. 자연에는 뭐가 있어? 물이 있어야지. 바다가 있어야 되잖아. 여기 바다가 이렇게 흘러. 여기에 어? 뭐가 있어? 물고기가 하나 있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게 아, 아, 내 생각이랑 반대로 됐어. <laughs> 내 생각이랑 반대로 됐어. <laughs> 잠깐만. 꼬리가? 나 옛날에 물고기 그려봤는데. 아, 맞아. 아, 기억이 났어. 아, 꼬리가 이건데. 아, 이거다, 이거. 물고기가 한 마리가 이렇게 있다. 이걸 <laughs> 그리고 싶었는데. 이 물고기에 아이덴티티가 있어요. 뭐가 있어? 포세이돈의 삼지창, 쌉간둥이, 오늘의 미드 끼즈. 왜 피즈냐? 이 협곡의 원리를 따져보자. 협곡에 뭐가 있어? 풀도 있고 나무도 있고 모든 자연이 협곡에 다 들어가 있잖아. 이 자연 조합에다가 피즈로 강으로 싹 중심을 잡아준다. 그래서 오늘의 미드 추천 피즈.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야, 진짜 길고 길었다. 이 더블유에프 조합의 마지막 원딜이야. 모든 게 충족이 됐잖아. 포식자가 있으면 피식자도 있어야지. 그럼 여기에 벌레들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여기도 있고 여기도 막 어? 지렁이, 나는 지렁이 하면서 기어다니고. 그럼 뭐야? 눈치 좋은 사람 벌써 알았을 거야. 원딜.
베인. 먹이 사슬의 가장 기본 베이스. 벌레, 베인으로 마무리한다.
던전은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습니다. 사십사 층 지하던전.